우리의 인생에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가벼운 문제도 있지만 우울증이나 알코올 중독, 도박, 배우자의 외도, 이혼과 같은 우리를 절망케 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 때문에 우울증이나 두통, 협심증, 두드러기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수많은 질병이 인간관계의 갈등 속에서 오는 분노나 불안, 정서적인 문제로 온다는 것은 의학이 이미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몸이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서 진찰을 받고 약을 먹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는 몸이 아플 때보다 마음이 아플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거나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를 치유하는 의사가 없을까? 천구백팔십 년부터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으로 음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드라이브를 떠나거나 영화를 보거나 운동을 하면 상쾌해집니다. 독서는 음악이나 드라이브나 운동이나 영화를 보는 것보다 인간의 정신세계에 훨씬 깊숙이 작용합니다. 책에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책은 시간과 공간에 제약을 받지 않고 훨씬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특히 우리가 치유적인 책을 만난다면 그 책을 통해서 우리는 그 저자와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은 가장 좋은 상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심리학이 가장 발달했던 이십 세기에 우울증이 치료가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인간을 영과 혼과 육을 가진 존재로 말씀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사실을 모르고 인간에게 영이 있음을 알지 못하는 심리학은 오직 인간의 혼에만 집중합니다. 결국 심리학은 악한 영의 역사, 사탄의 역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유를 하는 데는 한계를 드러내고 맙니다. 인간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책 중의 책은 성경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날이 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의사의 메스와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을 쪼개고 우리의 혼을 수술하고 우리의 몸을 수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해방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를 치유하는 주니라. 현대 히브리어로 풀이한다면 이렇습니다. 나는 너의 의사니라.